살인미수가 되려면 살인의 고의가 있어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살해하겠다는 고의는 없는 걸로 보여지긴 합니다.
네. 네.
예.
그런데 그 자동차로 그 조수석을 향해서 충격을 가한다고 한다면 상대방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네.
그렇죠.
그렇더라도 내가 그 위험을 감수하겠다는 그런 것을 이른바 이제 미필적 고의라고 하는데
네. 네.
예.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지하 주차장에서 이제 급발진 사고가 났을 때 그때 한 5, 6m 정도의 급발진인데도 그 사망 사고가 일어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동차는 아주 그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게 그 조수석을, 운전석을 향해서 차량을 돌진해서 충격을 하면 얼마든지 사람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
네.
죽어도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으로 결국 충격을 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결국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가 되는데 죽지 않았으니까 이제 살인미수가 되는 것이죠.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서커스단 같은 데 보면 왜 묘기 부리는 사람들 있죠.
네.
그렇죠.
그 사람 여자 단원 해놓고 단검 6자로 들고 이렇게 던지는 그 사람은 죽어도 살인의 고의도 없고 또 죽어도 어쩔 수 없다 이런 생각도 안 합니다.
네네.
그 사람은 반드시 자기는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살인미수로 처벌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아.
그런데 그냥 일반인이 나도 한번 해보겠다고 하면 그거는 이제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 미수죄로 처벌받을 우려도 있으니까 이제 좀 다르죠, 상황이.
네.
네, 그래서 이런 경우 자동차로 충격하면 위험하니까 절대로 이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순간적인 감정이라고 해도
네.
충분히 살인 의도까지는 없었더라도 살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인미수를 보는 거군요.
네. 예. 그 모든 살인은
법 없이 살 뿐이 내가 여기서 딱 보니까
네.
예.
오씨하고 이씨야. <laughs> 전혀 난잡한 뭐 여자 관계도 없으실 거고 어디 가서
저도 모자 좀 쓸까요? 예.
저는 집사람밖에 몰라요.
맞아서 돈을 받아낼 망정 때리지 않을 두 분은 법 없이 살 뿐이야.
저 학교 다닐 때 애들한테 돈 주고 다녔어요. <laughs> 왜 싸워?
예.
그러니까 법 없이 살 분 두 분.
아우, 감사합니다.
네.
근데 그 모든 살인죄는 전부 그 욱하는 감정으로 하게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살인하는 순간에는 그 순간을 기억 못하는 사람도 꽤
예.
아, 예.
있습니다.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살인죄 죄책에서 면해지는 건 아니죠.
그
아니죠.
근데, 예.
욱하는 게 진짜 문제인 것 같아요. 차 왜 이렇게 주차해놓고 사이드 채워놨다고 못 나가서 욱해가지고 유리창 다 부시는 분, 또 타이어 바람 빼보는 이런 분 계시잖아요. 그 욱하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앞으로 욱하지 말고 악 해야 되겠다. <laughs> 근데 저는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이게 이제 이 살인이냐 살인 미수냐 또 살인 아니냐 따질 때 중요한 거는 물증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증거가 어떻게 있어야지 확실할 텐데 말이에요.
그러니까 심증은 있는데 증거가 없다.
그렇죠.
그러면 무죄입니다.
아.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 범행 현장을 판검사나 변호사나 전혀 현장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수사 기록이라든지 현장에 이렇게 널려 있는 그런 정황 증거라든지 피해자 진술, 또 목격자
예.
그럼 증인이 있어야겠네요.
증언, 목격자 증인 이런 거를 전부 종합해서 판단을 하게 되는데 예, 범죄자들은 그 범행 현장에 보통 100가지 이상의 흔적을 남긴다고 합니다.
아.
그렇게 많이 남겨요?
예. 근데 범죄의 천재들은 그 중에서 50가지를 숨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야.
근데 일반 범죄자들은 천재도 아니기 때문에 흔적이 남겨있기 마련인데 그 흔적을 이제 판사나 검사나 변호사들이 재판을 할 때 아주 경험과 끈기를 가지고 찾아내는 것이죠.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이런 실체적 진실을 발견하는데 제일 힘든 것이 그 위증을 한다거나 증거를 조작하는 사람들 때문에 찾기가 힘듭니다.
예.
그래서 위증죄하고 문서위조죄를 범한 사람들은 아주 엄하게 처벌하고 있습니다.
네.